안녕하세요, 홍초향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거는 맨날 리뷰 영상이네. 여러분 평소에 이빨 많이 닦으시나요? 이빨? 요 칫솔이 여러분들이 평소에 보시던 칫솔일 거예요. 이렇게 일자 모양의 칫솔이죠? <laughs> 짜잔, 딱 이거 하나 들어가 있어. 근데 리본도 묶어줬다? 하하, 귀여워. 어? 이것도 넣어줬어요. 세월호 이거. 칫솔은 일단 가격이 한 3,600원인가 그랬고 택배값까지 합쳐가지고 좀 7,000 얼마 냈는데 내가? 제가 자세한 거는 여기에 이미지로 넣어드리거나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와, 근데 너무 센스 있다, 판매하시는 분. 이거 나 별점 빨리 해줘야겠는데? 대박. 자, 요게 리뷰의 근원입니다. 자, 일반 칫솔과 많이 다르죠? T자 모양 칫솔이라고 T칫솔이라고 되게 유명한 칫솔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보통 양치를 할 때 교육받을 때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닦으라고 하잖아요. 물론 저는 가끔씩 이렇게 이렇게 닦고 이렇게 이렇게 닦고 이렇게 이렇게 닦고 기분 내키는 대로 닦는 체질인데 체질? 아무튼 근데 이렇게 이렇게 닦는 게 원래 정석이잖아요. 그래서 나온 칫솔이에요, 이게. 여기로 위아래, 위아래, 특히 안 닦기가 되게 편하대요. 우리는 이걸로 안 닦으려면 약간 이제 손목의 스냅을 이용해서 하지만 이게 안 닦기가 되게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대신에 이 칫솔은 이렇게는 닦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요거를 요렇게 무조건 세워야, 이 카메라 어디지? 여기다. <laughs> 카메라 이렇게 무조건 세워야 되지 요렇게 해서 닦는 건 안 된다고 해요. 이렇게 닦지 말고 요렇게 닦으라는 거겠죠? 근데 이게 애기들이 스스로 이빨 닦을 때쯤에는 정말 좋은 칫솔이라고 해요, 애기들한텐. 리뷰를 하려면 양치를 해야겠죠? 물을 묻혀도록, 치약도 묻혀도록, 아니야, 물만 묻혀와서 치약을 하는 거 보여줘야지. 하겠습니다. 네, 새 칫솔이니까 뭔가 찜찜하잖아요. 제가 칫솔 공장에서도 잠깐 일을 해봤는데 장갑을 끼고 칫솔을 이렇게 넣기 때문에 요거를 무조건 새로 사셨을 땐 씻어서 쓰셔야 돼요. 하루밖에 일을 안 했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그만뒀. 이게 이틀 연장 일이었는데 하루밖에 안 했어요. 너무 힘들더라고. 제가 쓰는 치약은 요겁니다. 제가 이빨이 하얀 편이 아니라서 이빨 하얘지라고 화이트닝 치약을 써요. 저는 치약을 조금밖에 안 짭니다. 매우면은 오래 못하겠더라고요. 자, 양치를 한번 해봅시다. 방에서 양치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데? <laughs> 토끼가 된 기분이다. 야, 겁나 불편한데? 이건 진짜 하나다. 헉! 잇몸에서 피나. 정말 솔직하게 리뷰를 할게요. 일단 모가 너무 거칠어요. 아파요. <laughs> 그리고 이게 이렇게 딱 닦으니까 이빨보다 잇몸에도 좀 많이 닿고요. 특히 여기 닦을 때, 그러니까 이빨이 잇몸이 찢었다고, 아니, 그러니까 <laughs> 어떻게 생각하지? 이빨이 여기까지 있잖아요. 여기까지 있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안 닿아요. 요 정도가 안 닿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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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닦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러면은 요렇게 넣어서 내가 빨간 마스크도 아니고, 요 잇몸 어떻게 이렇게 닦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안은 정말 닦기가 편해요. 여기 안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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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기가 편해요. 혀도 정말 닦기 편하고요. 입 천장도 편해요. 하지만 너무 거칠어서 아파요. 그리고 뭔가 이제 앞면과 안쪽은 괜찮아요. 근데 이쪽 부분이나 이쪽 부분, 이런 부분들은 닦을 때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이런 약간 아나운서들이 연필 물고 연습한다고 하잖아요. 그런 느낌? 내가 입이 미소를 이쁘게 하려고 입을 일부러 찢는 느낌? 그래서 양치할 때 정말 불편한 것 같아요. 이런 T자 칫솔이 처음 나왔다고 했을 때 너무 신박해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는데 인생템은 아니네요. 약간 근데 그렇다고 이거 두 개를 굳이 가지고 양치하기는 또 귀찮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런 게 좀 괜찮으신 분들이면 이걸로 일단 겉에만 닦아요. 여기 안이나 어금니. 어금니 안 닦이겠다 이거. 어금니도 힘들 것 같고 아무튼 이걸로 이제 막 다 닦아요. 그러고 나서 이걸로 안쪽과 혀와 윗바닥을 닦는 거예요. 정말 번거롭죠? <laughs> 아, 실망이네요. 뒷모습 면도기 같이 생겼어. <laughs> 실망이네요. 아, 진짜 실망이다. 되게 기대했던 제품인데. 요거는 잘 쓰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이쪽 회사님이 그래도 센스가 있으시네. 평점은 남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생에 단 한 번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차가 식기 전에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들 저는 이만 차가 식기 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다시, 다시. 오늘 영상 그러면 여러분들 저는 이제 대사가 기억이 안 나.